예, 반갑습니다. 어, 저는 저 농식품부 어, 과학기술정책과에 근무하고 있는 안형근 연구관입니다. 뭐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많이 어, 참석해 주신 우리 연구자 여러분들, 그리고 어, 산업체 어, 관계자 여러분들, 농업인 여러분들께 먼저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당초에는 이제 예전에는 일월 달에 저희들이 범부처 알앤디 설명회를 어, 했던 게 사실입니다. 지금 현, 이번에도 내년 일월 달에 아마 범부처 합동 설명회가 숭실대에서 어, 잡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신에 저희들은 이제 농식품 알앤디 기관 네 개 기관이 올해 처음으로, 처음으로 이제 일월 달 되기 전에 저희들이 여러분들 앞에 찾아뵙게 된 이유는 저희들이 이제 농촌진흥청하고 산림청, 그 다음에 농식품부 일부 과제들이, 일부 사업들, 뭐 진흥청 사업들은 대부분 사업들이 지금 현재 어, 공모 중에 있습니다. 공고 중에 있고, 이제 농식품부도 이제 십이월 초에 공고를 하고 이제 공-, 많은 사업들이 공고가 이루어지는데, 그때 되면은 이제 많이 늦은 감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그래서 이제 부득이 저희들이 좀 십이월, 십일월 말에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현재, 어, 이제 우리 농식품부하고 산림청, 농진청, 검역본부 앞으로 내년도에 이제 어떤 사업들이 어, 진행될 것인가를 미리 여러분들에게 이제 설명을 어, 드리고자 왔습니다. 특히 이제 농식품 네 개 기관이 최근에 알앤디 사업관리 효율화 방안이라는 것을 어, 만들었습니다. 그동안은 이제 각 기관들이 별도로 이제 사업들을 진행하고 공고를 하고 이래 했는데, 이제 앞으로는 이제 농식품 네 개 기관들은 이제 공통으로 합동으로 뭐 이런 부분들을 진행하고, 오늘이 그 첫 이제 단초를 어, 마련한 겁니다. 여러분들 어, 농식품 알앤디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리고 또 많이 어, 참여해 주시고 하셔가지고 너무나 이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먼저 어, 우리 네 개 기관이 앞으로 이제 어떻게, 어떻게, 음, 함께 어, 해 나갈지, 알앤디에 대해서 진행해 나갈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먼저 소개를 어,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농식품 알앤디 사업 효율화 어, 방안부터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농식품부 내년도 알앤디 사업에 대해서 어, 저희들이 자세하게 어, 설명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농식품 알앤디 사업관리 효율화 방안부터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이 불이 좀 예, 뭐 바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내년도에 농식품 네 개 기관 알앤디 사업이 이제 처음으로 예산이 일조 원을 어, 넘어서게 어, 되었습니다. 저희들이 올해, 올해 대비해서 한 팔백이십억 정도 저희들이 좀 정액된 좀 일조를 어, 넘게 어, 되었고요. 저희들이 이중 이제 일조 칠백오십일억 원 중에서 이제 농촌진흥청이 이제 한 육십육 퍼센트 정도, 칠천백억 정도, 농식품부가 이십이 퍼센트 정도, 한 이천삼백억, 산림청이 십이 퍼센트 정도를 각각 이렇게 차지하고 어, 있습니다. 이 중에 이제 농식품부 이제 이천삼백오십억 중에는 이제 검역본부 예산이 이제 한 십사 퍼센트 정도, 삼백삼십사억 원 정도가 어, 포함되어 있다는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농림 알앤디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어, 관심을 가지시고 그리고 어, 참여하고 있는데, 뭐 여러분들 우리 연구자들 잘 아실 겁니다. 그죠? 연구 직접 어, 참여하고 있는 분들은 알겠지만, 농식품 알앤디의 특수성이라고 하면은 이제 이주량 어, 박사가 이제 얘기했듯이 우리가 다섯 가지 정도 어, 주요 어, 특징들을 얘기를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공공성, 그다음 비독점성, 장기성, 지역 특수성, 불확실성, 이 다섯 가지인데 제가 간략하게 어, 말씀드리면, 먼저 농림 알앤디의 경우는 국가의 식량 안보나 이제 국민의 건강 안정을, 안전을 어, 책임지는 핵심 어, 기간 산업을 어, 담당하고 있고, 그리고 농업의 어, 다원적 어, 기능을, 기능을 분석하고 그다음에 좀 더 유지하는 이 부분에 대한 연구들이 많이 어, 진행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농식품 알앤디의 많은 부분들이 비독점성이다. 우리는 이제 어, 진흥청이나 산림청에서 연구하고 있는 많은 부분들이 우리 농업 현장에 어, 확산하고 보급하고 하는 이런 부분들의 뭐 연구들이 많이 어, 진행되고 있고, 일부 이제 생명공학 기술이라든가 품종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이런 부분들은 독점성이, 어, 일부 독점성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대신에 또 농식품 알앤디는 좀 장기적으로 좀 연구가 어, 진행이 되어야 된다, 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일반적인 알앤디의 경우는 보통 한 일에서 오 년, 뭐 이, 삼 년 안에 어, 끝이 나죠, 그죠? 근데 대신에 농식품 알앤디의 경우는 이제 품종 개발 같은 경우는 보통 십 년, 뭐 길게는 십오 년, 이십 년간 지속되는 연구들도 어, 상당히 많다는 부분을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불확실성.
그죠? 기후변화라든가 우리가 이제 가뭄 뭐 이런 여러 가지 환경적인 여건 이런 쪽으로 해서 저희들이 알앤디의 뭐 결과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불확실하다. 이 표를 보시면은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우리 단감을, 단감을 어, 최고 이제 북한지가 이제 경남 진영이었습니다. 그죠? 연평균 기온이 십사 도 정도 되는 그 북한지가 진영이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요 앞에 지금 포항까지 올라와 있고, 그죠? 청송까지 어, 단감 재배지가 이렇게 확산이 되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불확실성이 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지역 특수성, 우리가 지역에 맞춰서, 맞춰서 그죠? 품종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그다음에 현장 적응시험, 실증시험 이런 부분들이 진행되어야 하고, 상당히 이런 부분에 또 많은 연구들이, 어, 투자가, 어, 되고 있다는 부분들은 여러분들, 어, 잘 아실 겁니다. 이런 여러 가지, 어, 특수성이라든가 농림 알앤디의 이런 저 부분들이 있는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농식품 알앤디를 통해 가지고 그간에 상당히 식량 안보라든가 국민의 삶의 질 향상, 그리고 농산업의 경쟁력 제고와 첨단화 등에 상당히 많은 기여를 해왔다는 점은 여러분도 잘 아시게 될 겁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사업평가라든가 기관평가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좀 이런 그간에 많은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좀 저평가되어 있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타 산업의 알앤디 분야와 경쟁을 해야 되는 이러한 어려움에 또한 직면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여건들을 둘러싸서, 둘러싸고 이제 우리 농식품 알앤디 네 개 기관은, 기관은 이제 효율화 방안에 대해서 저희들이 좀 더 함께 하고 우리 고객들, 연구자들인데 좀 더 다가가고 연구자들을 위해서, 위해서 해줄 수 있는 부분들을 최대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많은 부분에 노력을 해왔다는 부분이고요. 저희들이 그동안은 알앤디가 여러분들도 뭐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부처 간의 어떤 중복성, 그리고 뭐 산업화 성과 미흡, 연구와 현장과의 어떤 괴리, 그다음에 농림 분야 연구자들 간의 어떤 경쟁이라든가 연구 과정에서의 어떤 폐쇄성, 이런 문제점들이 뭐 많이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단시간에 해결하기는 참 어려운 부분들입니다. 기관 간의 어떤 특수성이 있고 그 기관의 고유의 임무가 있고 이런 부분들을 수행하기 하기 때문에 단기간에는 해결하기 어렵고, 저희들이 좀 텀을 좀 한 사 년 정도 저희들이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좀 장기간을 걸쳐 가지고 저희들이 좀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해결하고, 그다음에 좀 어려운 부분들은 순차적으로, 순차적으로 우리가 저 좀 더 고객들인데, 어, 다가가고, 그다음에 농업인들에게는 체감도라든가 실용도 높은 알앤디를 제공하고, 연구자에게는 편의성과 좀 예측 가능성을 좀 높이고자 합니다. 저희들이 실제적으로 연구하시는 분들이 많은 분, 분들이 아마 그럴 겁니다. 내년도에 이 부처는, 이 기관은 어떤 연구가 공고가 될 것인지 여러분들 아마 뭐 깜깜이 알앤디라고 생각하셔도 될 겁니다. 실질적인 우리가 사업 설명회를 매년 일월 달에 범부처 설명회를 하고 있지만, 그때는 이제 십오 분, 이십 분간에 한 부처가 전체로 설명이 되고 하다 보니까 자세한 설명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저 의견도 수렴하고 농식품 알앤디 연구가 어떤 것이 진행될 거란 걸 미리 좀 예측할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리고자 한 겁니다. 뭐 본 효율화 방안은 저희들이 그동안 뭐 한 십여 년간 해왔죠. 저희들이 현장의 의견들도 어, 수렴해왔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어, 농, 농림식품과학기술 육성 종합계획을 저희들이 이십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오 년간의 종합계획을 저희들이 지금 현재 수립 중에 있고, 이러한 일환으로 해서 저희들이 효율화 방안을 네 개 기관이 어, 합동으로 마련했고, 최근에 농가위에 어, 보고를 어, 심의를 어, 받았습니다. 뭐 여러분들 의견도 아마 그러실 겁니다. 그죠? 우리가 그동안 들어왔던 그거와 별 차이 없이 우리가 연구 분야에 있어서는 우리 현장의 목소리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좀 유사중복 연구들이 특히 농식품부하고 농진청, 농식품부하고 검역본부 뭐 이런 쪽에서 유사중복성에 대한 많은 지적과, 그다음에 협력 연구가 너무 부족하다. 농식품부 저 아니면 농림 연구자들 간에 어떤 리그가 되고, 그래 하다 보니까 어떤 시너지 효과라든가 이런 부분들의 창출이 그동안 미흡했다란 이런 지적들, 그리고 현장 분야에 있어서는 너무 대학 교수님이라든가 연구자 중심으로 모든 과제 기획이 이루어지고, 그다음에 또 공고 나서 그분들이, 그분들이 상당수의 알앤디를 수혜하다 보니까 우리 농업 현장에 또 이런 어, 수혜할 수 있는, 뭐 참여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어, 적었다는 부분하고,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성과란 이 부분들, 그죠? 우리가 지금 너무 농식품 분야라든가 농식, 농림기관 알앤디 사업들도 상당히 어쩔 수 없이 단기간, 어, 연구로 지금까지 해왔고, 이런 부분들을 해서 성과라든가 미흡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알앤디 역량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 농업인들이라든가 농산업체, 협회 이런 부분에 저희들이 참여를 많이 유도를 하고 있지만 그분들이 연구 계획서를 작성한다든가 과제가 어, 수혜를 해도 실질적으로 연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좀 애로사항들이 있어 왔다란 이 부분들. 그다음에 알앤디 사업 운영에 있어서는 우리가 각 기관별로 사업 운영 프로세스가 완전히 다 각개였습니다. 그죠? 농식품부, 진흥청, 산림청, 검역본부 모든 게 각개니까 우리 현장에서 이런 부분들의 어떠한 예측 가능성이 떨어지고, 그리고 그다음에 운영 규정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부분들도 상당히 많이, 어, 상의해서 또 여러분들이 혼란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어떤 기관은 가능한데 어떤 기관은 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재가 가, 가해지고 뭐 그런 부분들이라든가 특히 이제 공고 시기 이런 부분들이 불일치가 진흥청은 아마 십일월 초에 공고를 해서 아마 십이월 아마 초까지 전체적으로 어, 지금 현재 지금 공고가 진행 중에 있고요. 어, 농식품부 같은 경우는 연중 공고를 해왔습니다. 저희들이 어, 일월 달에, 일, 이월 달에 많은 공고가 집중되어 있지만은 대부분 연중 공고가 뭐 산림청도 상당히 저 상반기 정도에 이루어지고 뭐 이런 식으로 공고 시기의 불일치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현장에서는 좀 그런 부분들을 좀 새롭게 개선해 달라는 그런 의견들이 많았다라는 부분을 설, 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효율화 방안에 대해서 뭐 이 부분은 사업관리 운영에 대한 효율화 방안입니다. 저희들이 앞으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현장 설명회 같은 경우는 이 안에 그대로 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들이 어, 올해부터 바로 할 수 있는 거는 통합 공, 또 수요조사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거는 바로 하고 순차적으로 저희들이 최대한 어, 일치시켜 나가겠다라는 그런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clears throat> 사업 설명회 부분부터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사업 설명회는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범부처 알앤디 설명회 이제 일월 달에 수도권하고 중부권 이, 어, 두 군데에서만 이루어지는데, 일단 지방에 있는 어떤 연구자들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의 어떤 접근성이 많이 떨어지고, 그리고 전체적인 설명회가 또 시간도 촉박하고 또 그리고 연구자들만 이제 연구자들이 주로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가 연구자들이 이제 위주로 되어 있고, 이래서 저희들이 올해부터는, 올해부터는 저희들이 좀 찾아가는 또 현장 설명회를 해서 현장의 의견들도 수렴하고 내년도 또 우리 사업에 반영할 수 있는 부분들은 반영하고자 저희들이 했습니다. 저희들이 뭐 그동안 해왔던 범부처 설명회는 그대로, 어, 참여를 하고, 하고 대신에 이제 저희들이 권역별로 지금 이제 오늘 하는 게 이제 권역별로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하고 바로 오후에 또 강원도 이제 강원대학교에서 또 하고, 내일은 중부권 이제 충남대, 그다음에 경북대, 그 다음 날에 이제 또, 음, 전남대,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들이 전국에 찾아가면서 저희들이 설명회를 드리겠다는 이 부분하고, 또 한 가지는 저희들이 이제 연구자 외에도, 외에도 우리 또 농업인들이라든가 출연연들, 출연연들 이 부분도 저희들이 십일월 이십칠일 날 저희들이 대전역 쪽에서 저희들이 전체적으로 그분들만 또 모아놓고 알앤디 설명하고 그분들에 대해서 또 그분들에 대한 또 의견도 수렴해서 반영코자 하는 뭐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사업 설명회는 개선해 나가겠다라는 부분하고요. 그리고 이제 수요 조사입니다. 저희들이 보통 이제 수요 조사는 이월에서 사월 달에 수요 조사를 합니다. 이제 부청 공동 수요 조사를 해서 저희들이 농식품부하고 농촌진흥청하고 이제 매년 이월에서 사월 달까지 수요 조사를 하는데, 이제 그, 그렇게 수요 조사가 된 그 자료들이, 자료들이 그 다음 연도 예산에 반영하기 어려운 여건입니다. 저희들이, 어, 알앤디 예산이 삼월 달부터 이제 심의가 들어가는데, 그때 수요 조사 됐던 게, 그죠? 다음 연도에 반영하기가 어려운 여건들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그 다음 연도 이십일 년도에 반영하기 위해서는 저희들이 어, 수요조사도, 수요조사도 이제 시월 달에서 십일월 달, 올해는 저희들이 첫 이제 시작하는 쪽이래 가지고 저희들이 십일월 이십오일 다음 주 주간으로 해서 전체 수요조사가 이루어지고, 이 수요조사가 이루어진 이 결과들은 저희들이 이십일 년도 예산 심의 시에 저희들이 그 수요조사 전체를 이제 반영해서 예산 심의 시에 그 수요조사 들어왔던 부분들을 담아서, 담아서 저희들이 예산을, 예산을, 어, 설명하고 이렇게 하는데 활용토록 저희들이 하고, 그 다음에 그것서 예산이 또 반영이 되면은 실제적으로, 실제로 그 다음 연도에 기획과제로 또 연계되는 뭐 그런 시스템을 저희들이, 어, 가져가고자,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 과제, 어, 기획의, 어, 경우에는 저희들이 사업도 그렇고 이제 과제도 역시, 어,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들이 이제 범부처 알앤디가 이제 일몰제가 시행되다 보니까 이제 신규 사업 기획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신규 사업 기획들이 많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또한 또 이제 신규 사업화되면은 과제 기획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제 이 부분에 현장 전문가의 어떤 참여가 많이, 어, 부족하다. 그다음에 특히 이제 사업 기획이라든가 이런 게 이루어질 때 부처 간의 어떤 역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좀 미흡했다라는 이런 부분들 지적에 따라서 저희들이 앞으로, 앞으로 농림, 음, 기관들은 이제 공동으로 사업 기획을 많이, 어, 진행해 나가려고 합니다. 이제 농식품부하고 농진청, 농식품부하고 산림청, 그리고 검역본부하고 역시 마찬가지로 공동으로, 어, 많이 이루, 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농촌 진흥청이라든가 산림청에서 이루어진 어떤 기초 원천 기술들을 농식품 알앤디에도 많이 어, 담겠다. 그리고 뭐 생산자 단체라든가 뭐 여성 농업인 단체 이런 쪽 부분들 현장 어, 관계자들도 알앤디 기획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시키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큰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과제 공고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시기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어, 불일치했는데 앞으로 저희들이 순차적으로, 순차적으로 이제 과제 공고를 이제 시월 달에서 십일월 달, 늦으면 십이월 달로 좀 이렇게 앞당기는 쪽으로 전체적으로 이제 가져가겠다라는 그런 저희들이 생각들입니다. 그리고 과제 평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들이 어, 신기술 분야라든가 이런 부분에 알앤디 어, 평가위원들의 풀이 부족했고, 그 다음에 현장 전문가의 참여가 미흡했다, 이런 뭐 지적들이 많았습니다. 저희들이 앞으로는 평가위원 풀도 부청이 같이 이제 공용으로 어, 활용하고, 그 다음에 사업 이제 기획 시에도 기획, 또 사업 기획한 부분들도 이제 이런 부분들의 참여를 어, 많이 확대를 시키겠다는 부분하고요. 그리고 성과 관리 어, 쪽도 저희들이 대부분 이제 공동 기획한 사업이라든가 아니면 유사 사업군들, 뭐 가축 질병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앞으로 공동으로 좀 성과 관리, 워크샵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공동으로 추진하고, 그리고 농업인들이라든가 일단 이런 부분들의 어떤 연구 역량이 좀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는 알앤디 코디네이터도 우리가 백여 명 내년부터 확충시켜 가지고 적극적으로 좀 지원을 해드리겠다라는 이런 방안이고요. 그 다음에 성과 확산 부분도 이제 농식품 알앤디 부분이 성과 부분 확산 쪽에 많이 좀 미흡하다는 부분이 지적되는데, 앞으로 저희들도 연구자가, 연구자 미, 어, 실시 특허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실용화 재단에 이관시켜서, 이관시켜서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그런 토대를, 어, 만들겠다라는 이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도 부분도, 제도 부분도 저희들이 최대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농림기관들, 지금 범부처 뭐 연구제도 협의회가 또 있죠, 그죠? 그쪽에서 바꿔가는 그런 부분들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그리고 최대한 우리 농림기관들 내에서, 내에서 이런 부분들을 일치시키겠다라는, 음, 그런 저희들이 개선 방안을, 어, 마련했습니다. 요 부분들이 저희들이 그동안 이제 마련한 알앤디 효율화, 어, 방안이고, 여러분들 이 점을 좀 생각하셔서 앞으로 이제 농림기관들은 이렇게 갈 것이다, 좀 이렇게 예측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